Fall Guys, Let's get it.
꼴빡이가 매달리는 거다. 어, 나 나갔다.
어?
나 슬라이드 했다가 나갔어.
뭐야 이거?
아, 바깥으로 이 가운데로 뛰어야 되네.
오, 꼴빡 잘 가는데.
오호! 나가버렸어. 어, 뭐야? 아, 밑으로 빠져버렸네.
자식들. 아,
<laughs>
이 아우탱아. 가지마, 가지마. 지금 가지마.
너 또 떨어졌어. 우리 꼴빡이 또 아웃 아니야?
나 아웃당하겠는데?
기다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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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 조심.
야, 기다려. 언제 가? 너 왜 가운데로 가냐? 가운데로 가면 당연히 부딪히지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
고.
가. 기다려, 기다려. 아직 아니야. 아, 운 좋았다, 야.
오, 살았다. 어, 운 좋았다. 아, 근데 지금 몰라. 앞에 사람 있어. 오, 제발 제발 제발.
오!
오, 깼다 깼다.
어,
<laughs> 나 꼴등으로 깼다.
왜 이렇게 불안하냐? 왜 이렇게 불안하게 해?
봤지? 야, 이건 간만에 해도 이렇게 1라운드 무조건 통과야.
힘들 안 내고 욕해도 돼.
어?
아, 또 누가 나 괴롭혀.
아, 이거 무조건 점프 뛰어야 되구만.
어, 누구냐 누구냐 저거.
아, 점프다.
저거 누구냐?
아우, 떨어졌어. 우후, 달려, 달려. 난 너 내 앞에 가는 애 얘 잡아야겠다. 오, 다 떨어졌어. 아, 저 진짜.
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.
아, 저 괜히 점프 뗐네.
아이씨, 누가
꼴빵은 어딨어?
나 뒤에 있어.
날라가겠냐?
야, 이게 왜 이렇게 애가 못 버텨? 버티질 못하네. 어, 저거 봐. 저 얍삽 있어. 누가 저 올라가서. <laughs> 쟤 떨어졌다.
이거 다
아하하하. 어, 못 깼다.
어, 형 못 깼다.
이런 바보들 진짜.
<laughs> 허리 깠다. 꼴빡이랑 우리 아웃.
이거 또 시소네? 아, 이거 진짜.
야, 형 따라와라. 코브라 따라가라. 너네 저쪽에 있으니까.
이제 이거 잘할 수 있어? 우와, 밀려서 떨어졌어. 밀려서.
와, 또 떨어졌다.
아, 밀려서 떨어지냐? 처음에 아주 내려올 생각을 안 하는데 한쪽으로 완전 구부러져 갖고.
원래 이거 밀려서 떨어져.
여기 저쪽에서 애들이 거꾸로 뛰어내리잖아, 건너편에서. 그래서 그런 거야.
아씨, 떨어졌어. <clears throat> 저쪽 반대 끝으로 가. 쟤처럼 제하는 거 맞지 방금.
응.
점프 슬라이딩. 일단 반대쪽으로 놓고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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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아! 떨어졌어. 지금 지금 지금. 나 렉 걸린다.
장난 없지, 장난 없지.
좋아, 좋아.
나와.
아이야, 그거 안 되지.
맞지?
오케이. 기다려, 기다려. 릴렉스. 14초야. 빨리 뛰어. 할 수 있어.
그렇지, 그렇지. 꼴빡 화이팅. 4,
이
3.
3.
슬라이딩.
플래시, 예! 맞지?
아, 좋았다.
마지막, 거의 끝에서 두 번째네.
39등 했다.
새끼 아까부터 끝에서 두 번째 하네.
야, 원래 뒤에서 1, 2등 하는 게 제일 어려운 거야. 알지? 뒤에서 하는 게 제일 어려워.
응.
다음 맵은 무엇일까요? 왜 이렇게 안 골라져?
네가 골라야지.
그래, 누르고 있는데 안 골라져.
너만 보러.
<laughs>
요번에는 나 아닌가 봐. 다른 애 고른 건가 봐. 에그 스크램블. 아, 이거.
택배 잘 던지는 거 알지, 꼴빠.
잘해라. 잘 지켜라.
이거
코브라 따라가서 던지든가.
아니야, 너 엽수한테 방어 배워.
우리 방어나 하자.
형이 택배 할게.
저 새끼 방어 못 하잖아.
엽수.
오, 예.
여기 너무 많아, 애들이.
야, 우리 지금 절대적으로 이기고 있어.
노란색 가야 되겠다. 빨강이 너무 많아, 애들이. 악어도 택배하고 싶어서 계속 하는 거야? 알았어, 여기 해, 그러면. 딴 데 가야 되겠다.
야, 야.
이길 것 같아.
노란색으로 아주 말려버리자고. 야, 파란색 압승인데 완전?
우리한테는 안 오고.
압승, 압승. 장난 아닌데?
코브라 라인 좋은데. 아, 이런.
아이고, 이런. 장난 아니지, 영아.
잘하고 있어.
아이, 못 잡네, 여기.
아니야, 야, 여기 나 지금 올라간데 앞에 뒤에 발판 있지. 그거.
엽수, 여기 높은 것 좀 갖고 와봐.
난 이미 늦었어.
엽수, 너 어떻게 거기 올라갔냐?
뒤에 발판 있잖아. 이 땡겨가야 되겠다. 이 땡겨가, 이 땡겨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아!
내가 만들어 놓을게. 내가 만들어 놨어. 빨리 일로 갖고 와. 꼴빠 어디 갔어? 꼴빠 일로 와.
아.
나 깼어.
오!
아, 내가 못 깨겠다, 씨.
빨리 와라.
넌 못 깨도 돼. 빨리 와.
형 개망이다.
내가 만들어줬잖아.
어라, 망했네.
코브라 이거 못해. 원래.
아, 올라왔는데.
아, 자식.
너 구경해라, 넌. 안 되겠다.
좀 구경할게. 해.
코브라는 못해서
안타깝다, 안타까워. 꼬리 잡기 넘어라. 로큰롤.
공 굴리기다.
헤딩, 헤딩.
잘 굴려.
아, 이거 저번에 우리 빨간 팀 해갖고 1등 먹었는데, 이번 파란 팀 그때 파란 팀 별로였는데, 오늘 파란 팀 잘 좀 할 수 있냐? 점프 헤딩, 점프 헤딩.
나 처음엔 그냥 밀어.
야, 누가 그 공에다 헤딩하냐? 꼴빠 이거 헤딩 안 돼, 공.
헤딩 되던데?
헤딩 안 돼. 미는 거야, 이거는. 그냥 너만 쿵 부딪히는 것 뿐이야.
아이, 어디가?
야, 하필 팬이야? 야, 역수 너 거기 가면 안 돼.
난
얘네 어리다.
왜 애들 바보야?
얘네 바보, 꼴빡이랑 <laughs> 셋이 다 바보들이야.
괜찮아. 노랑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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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빨강은 보내줘라.
다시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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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, 넘어왔다.
오케이.
헤딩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노란 거.
끝났다. 파란색 끝났다.
A few moments later.
오, 막상 막하야, 둘이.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. 바보, 바보 대 바보라서. 파란색, 노랑이 더 바본가?
내가 존내 잘 받고 있어. 빨리 뭐야? 빨리 해.
꼴빡 지금 하고 있어, 열심히.
굴려야지. 우리 거 밀어야지. 오, 안 돼!
간다, 간다. 놓쳤다. 오, 저 기둥으로 살았어. 둘이 막상 막하야.
안 돼!
오, 저 코알라 때문에 살았다. 오,
아싸, 우리 거 마지막 공격으로.
아싸, 우리 거 들어가겠다. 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나이스.
코알라 박수 치고 있어. 아, 코알라 귀엽다.
아,
박수 치고 있어.
장난 아니다.
잘했다, 공격수. 나이스 수비였어.
역시
완벽한 수비였어.
엉아의 드리블은 진짜 메시 못지않아.
<laughs> 막판이냐, 다음 판?
아니, 네 번째 판 아니야? 파이널이야?
10명이라서 막판일 수.
아, 다섯 번째인가? 마지막이네.
막판이네.
산 넘어 산.
제일 쉬운 거 골랐어.
야, 이것도 엉아, 이것도 이거 장난 아니지. 장난 없지.
이거
달리기 해가지고 마지막에 저 왕관 있잖아. 점프해서 잡아야 돼. 왕관 내려올 때 잡아야 돼.
왕관이 위아래로 움직이거든. 내려올 때 딱 점프해서 잡기 버튼 눌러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오, 가능성 있어 나.
꼴빡도 잘하고 있어, 지금.
아!
열심히 올라오고 있어. 아, 아깝다.
난 망했어.
끝났네. 망치 둘 다 맞았네.
아, 아깝다.